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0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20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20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으로 그의 마음을 다시 낙성식하리라.
같이 읽습니다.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안의 적 두려움 무너뜨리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본문은 전쟁에 관한 지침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곧 시작될 가나안 정복전쟁 뿐만 아니라 훗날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한 후에도 계속 주변 국가들과 전쟁하게 될 텐데 그때 적용되어지는 일반적인 규정을 오늘 신명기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전쟁에 임하는 이스라엘에게 요구하는 가장 기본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믿음입니다. 믿음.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적군과 이제 싸우게 될 때 두려움을 느끼게 되면 그때 그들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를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는 특별히 이제 출애굽 사건이 확실히 보여주듯이 이스라엘의 능력은 어디에 있냐는 거예요. 군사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있음을 오늘 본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한 백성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같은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불리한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1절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세상적으로 볼 때 전쟁의 승패는 어디에 있다라고 보고 있죠? 전쟁의 승패는 우수한 병기, 또 잘 훈련된 군사, 그것에 많고 적음에 달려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신앙적인 관점에서 전쟁의 승패 여부는 어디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큰 적이 달려온다 할지라도, 쳐들어와도 이스라엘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셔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전쟁은 반드시 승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전쟁을 하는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는 그 상징하기 위해서 2절부터 4절까지 보면은 군대가 결성되면 어떤 일을 하라고 그럽니까? 제일 먼저 제사장이 군대를 격려하면서 다음과 같이 선포하라고 얘기합니다. 뭐라고요? 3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말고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다. 지금 이렇게 제사장들은 싸울 이 군대를 향하여서 격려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는 전쟁은 어떤 전쟁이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룩한 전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앞서가셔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대적을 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승리를 주실 것을 확신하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항상 이런 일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이런 축복은 기대할 수 없어요. 이스라엘의 승리는 어디에 있어요? 말씀에 대한 순종의 삶의 열매거든요. 자, 이렇게 제사장의 격려사가 끝나면은 그 다음에 5절에 가보시면은 책임자들이 이제 나섭니다. 그래서 모인 군인들 중에 전쟁에 참여시키기에 적합하지 않은 사람들을 선별해서 집으로 돌려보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책임자들이라고 하는 사람의 가장 큰 목적은 뭐냐? 군대를 지금 가장 큰 군대를 전쟁에 내보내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군대를 내보내겠다는 거예요. 가장 좋은 군대.
어떤 군대가 제일 좋은 군대냐? 모든 군인이 한마음이 되어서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군대. 그런 군대를 내보내겠다는 의도가 있어요. 자, 그러면서 어떤 사람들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아도 되는가? 자, 전쟁터로 내보냄에 있어서 지금 성인 남자들을 소집한 후에 다음 조건에 해당되는 사람은 집으로 돌려보내라고 얘기합니다. 첫 번째, 5절을 보시면은 자, 어떤 사람은 돌려보냅니까? 집을 지었어요. 새 집을 건축하고 나서 뭘 행하지 못했습니까? 네, 낙성식, 준공식을 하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해라? 집으로 돌려보내라. 그러니까 사람이 심혈을 기울여서 집을 지었는데 짓고 나서 그 집에서 살아보지도 못하고 전쟁에 나간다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겠어요? 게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지 못한다면 돌아온다는 보장도 없잖아요. 전쟁에 나가면은. 이런 상황을 감안해서 이런 사람은 전쟁에 데려가지 말고 그냥 새 집에서 새로 지은 집에서 충분히 누릴 수 있도록 해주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두 번째, 6절을 보시면은 포도원을 만들어 놓고 아직 그 열매를 맛보지 못한 사람 돌려보내야 된다. 민수기 19장에 보면은 과실나무를 심잖아요. 그러면은 처음 3년 동안은 그 나무에서 과실을 따먹어서는 안 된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심은 지 4년째가 되는 해에는 그 열매를 모두 하나님께 드리라고 그래요. 그러면 농부는 나무를 심은 지 몇 년째 비로소 과실을 즐길 수 있는 거예요? 5년째. 그러면 새로이 과실나무를 심은 이 농부가 최고 5년까지는 전쟁에 동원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이 자신이 노력에 대한 결실을 맛보는 것을 매우 중요한 일로 여기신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7절을 보시면은 약혼을 했어요. 그런데 뭐는 하지 않았어요? 아직 결혼은 안 했어요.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하라? 집으로 돌려보내라. 이 당시에 약혼의 개념이라는 것은 오늘날과는 매우 다릅니다. 오늘날은 뭐 약혼도 거의 없이 이제 결혼이 진행이 되는데, 남자들은 이 당시는 신부가 될 사람의 아버지에게 신부의 몸값을 지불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약혼을 했다. 이 의미는 뭐냐면 아직 식은 올리지는 않았지만 이미 몸값이 치러진 상태를 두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아직 신방은 치러지지 않았습니다. 차리지 않았어요, 신방은. 그런데 결혼한 거나 다름이 없는 상황을 두고 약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 지금 아내나 다름없는 이 약혼자를 두고 전쟁에 나가야 해요. 굉장히 잔인한 일 아니겠습니까? 만일 신랑이 전쟁터에서 죽으면은 이 여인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신방을 차려보지도 못하고 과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상황 속에서 신랑을 전쟁터를 보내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신랑과 신부에게 있어서 굉장한 가슴 아픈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뭐라고 얘기냐면 약혼한 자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8절. 자, 어떤 사람은 돌려보내라고 얘기합니까? 전쟁에 대해서 주체할 수 없는 두려움이 있는 사람, 허약한 마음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하라? 돌려보내라. 앞에 세 가지 예는 모두 당사자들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그랬다면 이 규정은 왜 그러냐면 전쟁으로 떠나가는 사람들을, 떠나가는 군인들을 향한 배려입니다. 왜? 지금 군대 안에 겁에 잔뜩 질린 사람이 섞여 있어요. 그러면 군대의 사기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확 저하되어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아예 전쟁터에 없는 것이 낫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하라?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이런 사람 빼, 저런 사람 빼. 그럼 도대체 누가 나가서 싸워요? 아니, 이스라엘이 뭐 군사적으로 뭐 많기라도 하면은, 사람이 많기라도 하면 모르겠어요. 그나마 있는 군사마저도 이렇게 저렇게 다 빼고 나면은 도대체 전쟁은 누가 해요? 현실적으로 생각해 볼 때 이 조건에 저촉되는 사람 모두 다 돌려보내고 나면 전쟁하기가 매우 힘들어져요. 그런데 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가? 이런 상황을 고려하는 것은 그들의 신앙과 지금 깊이 연관이 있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전쟁의 승패가 어디에 있다라는 거예요. 군사력에 있는 게 아니고 무기에 있는 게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 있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고백하는 행위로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전쟁 시에 여러 사정이 있는 사람들을 집으로 돌려보내시는 것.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함께 자기 백성의 그 대적과 싸우게 될 때 그들만 나가 싸우도록 하시는 것이 아니라 뭐라는 겁니까? 그들을 앞서서 하나님이 친히 싸우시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확인되어졌거든요. 어디에서 확인이 되어졌었습니까? 출애굽에서 확인이 됐었어요. 이미 하나님이 홍해를 건너갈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애굽의 그 병거와 군사들을 어떻게 하셨는지 직접 너희들이 목격한 바 아니냐. 아무리 시대를 호령하는 강한 무기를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 무기라는 것은 거추장스러운 무용지물에 다를 바가 없다. 이스라엘이 두려워할 게 뭔가? 막강한 적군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이 두려운 것뿐이다. 전쟁의 승패는 무엇에 달려있는가? 바로 너희들의 믿음에 달려있다. 믿음에 의해서 결정이 되어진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수많은 대적과 영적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조금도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과 친히 싸워주셨던 것처럼 오늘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와 영적 이스라엘 백성이 된 우리와 하나님이 친히 싸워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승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무리 강력한 대적을 만난다 할지라도 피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언제든지 승리할 거다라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서 담대히 싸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싸우면 사탄은 물러갑니다. 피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사탄보다도 월등하게 강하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패배가 두려워서 대적과의 영적 전쟁에서 피하는 사람, 여러분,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는 믿음 없는 사람이거든요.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싸워나갈 때 우리의 모든 대적을 쳐부수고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적인 힘을 키우거나 의지해서는 결코 영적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싸우는 대적은 우리보다 월등히 강해요. 우리가 아무리 세상적인 힘을 키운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를 대적하려는 그 세력의 적수가 우리가 되지 못합니다. 그만큼 세상은 강합니다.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 싸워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서. 우리가 싸우면은 그 승리는 아무리 강한 대적이라 할지라도 우리 앞에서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 이 영적 싸움에서 내 힘을 스스로 키우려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싸우시도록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갈 때 승리는 바로 우리의 것이 되는 겁니다. 혹시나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이 있는 것이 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를 위하여 적군과 싸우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삶의 현장 속에서 영적 전쟁을 치를 때마다 주님 앞에서 참으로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일터와 가정에서 그 영적 전쟁을 치를 때마다 전쟁에 능하신 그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